세 번째 케이스인데요. 세 번째 케이스는 쌍꺼풀 수술 후에 약간의 처짐과 겹주름 현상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하느냐. 어, 이거에 대한 답은 쌍꺼풀 수술을 다시 하는 거겠죠. 어, 다시 하는 거죠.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제목은 그러는데 실질적으로는 매몰을 한 후에 쌍꺼풀이 풀려, 풀린 거예요. 그래서 풀려서 이런, 어, 주름이 나타난 거고, 이런 경우는 다시 쌍꺼풀을 해주면 됩니다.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매몰하고 나서 풀렸을 경우에는 절개를 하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어, 매몰에서 풀린 사람들은 다시 매몰을 해도 풀릴 가능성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절개로 많이 바꿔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쌍꺼, 앞트임은 하지 않았고, 어, 쌍꺼풀만 진행을 하고, 어, 뒤쪽을 조금 꺾이는 점이 까만 동자의 중간에서 꺾여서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여기는 괜찮아요, 이쪽은. 근데 여기는 중간에서 꺾여서 올라간다. 그러면 이 눈이 좀 함몰돼 있다. 그리고 좀 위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 아래 눈꺼풀의 비대칭을, 이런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라도, 어, 밑트임이나 뒤트임 같은 시술이, 어, 많은 도움을 줍니다. 네, 수술 후에 절개법 쌍꺼풀로, 어, 쌍꺼풀을 만들었고, 저는 앞트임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어, 앞트임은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앞트임은 진행하지 않았고, 앞트임을 한, 했을 때 이 눈이 좀 더 밸런스가 좋아지긴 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어, 까만 동자 중간에서 꺾여 올라갔는데, 꺾여 올라간 지점을 까만 동자 끝나서 올-, 올라가게끔 반대쪽 눈처럼 만들었고요. 뒤트임은 아주 자연스럽게 조금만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수술 뭐 두세 달째, 어, 쌍꺼풀이 풀리지 않고 잔주름 없-, 없이 쌍꺼풀 유지되는 모습 보이고요. 이 밑트임, 뒤트임 효과도 지금까지 아주 강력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됐을 때 눈이고, 눈이 이제 밑트임이 좀 부드럽게 풀려서 되게 눈에, 눈의 그 곡선에 맞게 하안검이 부드럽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고, 쌍꺼풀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유지되고 잔주름도 없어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분 직업이, 뭐 직업을, 음, 직업은 모델로 알고 있어요. 모델로. 얼굴이 되게 예쁘신 분이었고, 직업은 모델이고, 어, 물론 이 눈도 상당히 예쁜 눈이에요. 예쁜 눈이에요. 근데 이제 뭐 좀 풀렸으니까 좀 덜 예뻐 보이긴 하지만, 이 눈보다는, 어, 훨씬 더, 더 모델 일을 해도, 모델 일을 한다고 꼭 눈이 예쁠 필요는 없지만, 어, 더 연예인스러운 그런 눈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쌍꺼풀도 쌍꺼풀인데 이 밑트임 뒤트임이라는 수술 자체가 눈을 살짝 이렇게 어, 고급스럽게 만드는 것 같아요. 뒤에 보인 흰자를 좀 더 노출을 시켜서 눈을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그런 수술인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제 밑트임 뒤트임을 해서 아주 작은 눈을 확 크게 만드는 수술을 하시는 분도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지금 케이스들은 어, 눈이 작지 않아요. 작지 않아서 밑트임 뒤트임 하신 분들도 아주 살짝 살짝 각도 정도만 바꿔주는 수술을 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어, 다음번에는 좀 더 어려운 케이스를 해볼까? 오늘 이 세 케이스는 어, 아주 병원 성형외과 원장님들이라면 매일 하는 수술일 거예요. 어, 소세지 제거를 하고 라인을 낮추고 쌍꺼풀 풀린 거 재수술을 해주고 뭐 트임이니까 밑트임 뒤트임 뭐 이런 거 아주 간단한 수술들이고, 근데 간단한 수술이지만 깔끔한 결과를 내기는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쉽지만은 않고, 어, 꼭 잘 돼서 좀, 어, 케이스를 발표한다기보다는.